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꼭 좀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승이 남녀 모두 다 부자로 살고 싶으면 이런 사주 인연자를 만나면 부자로 살 수 있는 데에 대하여 사주 원국을 보면서 하나하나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부자로 살고 싶으면 이런 사주 인연자를 만나세요 라고 해놨네요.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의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 즉 사주의 기둥 연, 월, 일시를 우리는 사주 내 기둥이라 합니다. 자, 그래서 8글자가 있다 하여 우리는 사주 팔자라 합니다. 자, 이 사주 팔자 중에서 요 일간인 경금이 사주풀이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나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즉 나로부터 상생과 상극과 육친생을 구하기 때문에 내가 없는 사주풀이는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사주풀이에 있어서는 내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알았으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중요한 일간이 즉 우리가 지금까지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 지지의 지장간을 다들 설명하셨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 천간의 경금이나 지지의 신금이나 똑같은 경금과 신금이라는 얘기죠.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신금이 천간하면 경금이요, 경금이 지지로 하면 신금이 되는 이치와 똑같기 때문에, 자, 요 지장간에 신금 지장간에 원래는 무경임인데 저는 경인무로 이렇게 썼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인무를 천간에도 갖다 놓고 사주풀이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 지장간을 즉 사람의 마음으로 표현을 하고 요 경금은 사람의 몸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동하면, 마음이 움직이면은 몸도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자, 그 말을 우리가 천간의 합이 있죠. 즉 갑기합, 을경합, 정림합, 병신합, 무계합이죠. 자, 그와 마찬가지로 요 경금은 을목만 보면 합을 한다 그죠. 그래서 남녀간에 만나는 인연이라 하죠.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을목이 있을 때 요 경금과 합을 한다 이 말이에요. 남녀간에. 자, 그러니까죠. 을목이 있을 때 이 경금이 마음이 일어나서 궁극에는 그 을목을 찾아서 남녀간에 사랑을 이루기 때문에 몸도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요 천간의 지장간을 보지 않았을 때는 을목만 보면 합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장간까지 보면 요 임수도 식신인 요 임수도 남자나 여자나 요 식신은 성기를 나타내는데 이 성기와 합하는 정림이 있다는 거죠. 정화가 뜨면은 정림이 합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원래는 을목 하나만 있는 줄 알았다마는 지장간을 보니까 정화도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가 더 늘어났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겠죠. 자, 그런데 요 세 번째 무토도 계수와 합을 합니다. 그래서 무계합화라고 하죠. 그런데 요 세 번째 무계합은 남녀간의 사랑의 합으로서 보기는 상당히 힘이 없기 때문에 사랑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그러한 무계합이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경금과 임수만 합으로 본다는 거죠. 을경합, 정림합. 자, 그래서 남녀간의 을목이나 정화가 뜰 때, 대운이나 세운이 뜰 때, 즉 마음이 일어나서 몸도 따라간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겠죠. 자, 오늘의 주인공 요 경신일주가 즉 요렇게 사주, 즉 나도 왕하고 내가 비인데 요렇게 비가 왕하고 그 다음에 식신, 식신 하면은 이제 금생사로 식신이죠. 근데 드러난 식신만 보지 말고 지장간까지 보자는 얘기죠. 자, 이렇게 두 개만 있는 줄 알았더만은 지장간의 요 경금 중에도 임수, 이 신금 중에도 임수, 여기에도 임수. 그러니까 나도 강하고 식상도 상당히 왕하죠. 자, 그럼 식상과 재성, 나와 식신만 왕해갖고 부하게 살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재가 있어야 되겠죠. 재가 그럼 뭐요? 이 경금한테 요죠. 금금목하는 편재. 자, 그런데 하나만 있는 줄 알았더만 여기 임중에 갑목, 임수 중에 갑목, 임수 중에 갑목, 인목, 인목, 갑목. 그런 게 돼요. 재도 왕하고, 나도 왕하고 식상도 왕하고 재도 왕은 사주가 됐죠. 그런데 또 목은 뭐를 생합니까? 또 관을 생하죠. 관. 자, 그래서 화가 없는 줄 알았어. 화가 없는 줄 알았더만은 인중에 갑목 중에 병화, 인중에 병화, 인중에 병화가 있어서 또 요 관성도 알게 모르게 숨어있는 관성도 강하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인성이 하나도 없는 줄 알아서 토가 없어가지고 드러난 토가 없죠. 천간에도 없고 지지에도 없어요. 그런데 암장된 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 토생금 받아서 금생수에서 수생목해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가니 이 사주는 즉 말하자면 구슬을 깨듯이 오행이 잘 굴러가는 사주가 되었다. 즉 나도 왕하고 식상도 왕하고 재도 왕하고 관도 왕하고 인성도 왕하고. 그러면 어때요? 풀이하면은 배움도 많은 사람이요 나의 많이 배운 것을 설계하는 요 식신도 강하니까요. 나의 배운 지식을 남에게 전달하는 능력도 뛰어난 사람이요. 그 능력으로서 재도 만들어내고 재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으니까 나의 명예도 즉 관도 나타난다는 게 관도 명예도 살 수가 있고 명예가 있으니까 어때요? 즉 문서도 즉 재관이 강하니까 문서도 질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춘 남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남자나 여자나 식신 꼭 뭐 일간이 갑목 식간이 어느 오행에 속한다 하더라도 나도하고 재동하고 식상동하고 재동하고 관동하면은 그러한 사주는 틀림없이 잘 사주로 잘 사는 사주 원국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한 사주 남자가 이러한 사주 타고난 사람은 내가 어차피 잘 살아가는 사주로 태어났으니까 누구를 만나도 상대 누구를 만나도 남자 같으면 어떤 여자를 만나도 내가 잘 사는 사주가 되었다 이 말이죠. 자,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자, 여자의 입장에 남자라면 여자는 누구예요? 금극목과 인목이죠. 인목의 재성은 뭡니까? 토죠. 자, 이렇게 토들이 이렇게 재가 많은데 우찌에서 목생하고 화생 들어서 재가 이렇게 많은데 부인 또한 돈이 많은 사주가 됐죠. 그러니까 이러한 사주는 틀림없이 나도 괜찮고 부인도 괜찮고 자식인 요 관도 좋은 사주. 그러니까 즉 돈복, 식복, 재물복, 응? 명예 모든 것을 다 갖춘 남녀가 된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좋은 사주가 있는가 하면은 또 이 식재관이 막혀가지고 아주 나만 강하고 식재관이 약하던가 나는 왕한데 요 식재관이 또 약하면은 그러한 사주는 한마디로 말해서 비난한 부하게 살 수 없는 사주다 이 말입니다. 내가 그러한 사주가 되었을 때, 즉 비난한 사주로 태어났을 때, 그러면 내가 잘 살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러한 인연자를 찾아서 합에서 따라가면 되겠죠. 자, 무슨 말이냐면은 합에서 따라가서 이 사주 남편 속에 여자 같으면 남편의 의지해서 살아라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의지해서 살아가는 방법은 내가 여기가 갑목이라면 내가 기토요. 그러면 내가 갑기 합하면은 여기 가서 살면 되겠죠. 자, 경금이란 뭐요? 내가 을목일 때 요 경금과 합을 한 을경 합하니까 이 사주의 남자를 만나면 여자 같으면 잘 사는 사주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병화요. 그러면 내가 신금이야. 그러면 신금 일주인 여자가 가난하게 살 수 있는 원국인데 신금 잘 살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요 식재관을 잘 갖춘 남자를 만나면 틀림없이 잘 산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남녀간에 내가 비난한 사주가 되었을 때는 상대가 식재관이 가장 좋고 왕하고 그럴 때 나는 요 일간의 합으로 되는 그런 남녀간에 만나면은 틀림없이 나 또한 잘 사는 그러한 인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거의 뭐 알아들으셨겠죠? 자, 그래서 요게 남자라 하면은 만약에 남자라면 이렇게 재가 왕하죠. 재가 왕하니까 틀림없이 부하게 살 수, 만약에 이 재만 없고 요 식상이 없다면 어때요? 이 재는 아무리 강해도 이 재물은 나의 재물이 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즉 탐생망극 금생수 수생목이 돼야만이 내 재물이지, 만약에 식상이 없고 재만 왕해도 요 사주는 나의 재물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이 틀림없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또 요러한 사주는 이 제 부인이죠. 남자랑 부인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토가 즉 재성이죠. 부인의 입장에 이게 비라면은 이 토가 재성인데 목생화 화생토 이미 나는 식신일에서 돈을 버는 체질을 가지고 있고 이 사주에 많은 재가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잘 사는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비난한 사주는 그러한 상대의 좋은 사주를 찾아서 합으로 따라가서 살아라. 그러면 틀림없이 부하게 사는 인연자를 만나는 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 <clears throat> 사주 하나를 써놨네요. 이게 이제 곤명 여자분 사주인데요. 병오년 계사월 신사일 병신시. 자, 이 사주 여성으로 볼 때, 즉, 이 여성의 입장에서 돈이 어디에 있습니까? 돈이 하나도 없어요. 자, 돈은 뭐예요? 내가 극하는 재가 돈이죠. 극목하는 재가 돈인데, 눈을 크게, 아무리 크게 뜨고 봐도 이 사주 원국 내에는 돈이 없어. 이 신금의 입장에 돈이 없어. 그러면 뭐예요? 이 사주를 딱 보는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아이고 저 여자는 완전 빈털털이네. 아무것도 돈 아주 힘든 삶을 살겠네 라고 하는 분이 요즘 사주풀에서 그렇게들 많이 풀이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의 풀이로 보면은 이분이 비록 돈은 없어. 그런데 돈이 상당히 많이 갖고 살아. 어떠한 원리겠습니까? 자, 내가 이렇게 지금 아까 설명드렸죠? 남자의 입장인 재를 보라고, 재. 그러면 제 입장에서 요거는 뭐야? 응? 이 돈은 재물이죠. 자, 나의 입장에서 일간의 입장에서 재물만 보지 말고, 자, 원래 이 신금의 재물은 목인데, 목이 맞는데, 목이 재물이 맞는데, 자, 목이 없어. 그렇게 재물이 없다고 그래. 그런데 이 사람이 재물을 많이 가지고 살아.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자, 보세요. 자, 남편이 입장에서 보자. 남편. 이 정관이죠. 관성이 전부 다 관성이죠. 자, 남편의 입장에서 보면 뭐요? 요 금들은 지장간에 들은 요 경금, 경금, 신금, 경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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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금. 응? 남편의 입장에서는 재가 상당히 많죠. 근데 재만 있으면 이거 내 재가 아니야. 그런데 화생 또 토생금으로 가니까 식신생재가 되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토가 또 조토가 돼버리면은 토생금 하기 상당히 힘들어. 그런데 요 신금이 병신합수, 병신합수 물을 만들어내. 그러니까 어때요? 이 조토가 습토가 됐다는 결론인 거죠. 물이 섞였으니까. 그러니까 뭐 화생토 토생금으로 가니 이 남자의 입장에서는 재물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면 남자는 누구예요? 이분한테? 남편이죠. 남편이 재물이 상당히 많은 거죠. 그런데 요 신금은 뭐하고 합을 합니까? 병신합수하죠. 병신합수. 남편과 합을 하죠. 자, 그래서 남편의 합을 해서 물로 변해서 물의 입장에서는 요 관이 뭐요? 재성 아니요. 그러니까 사주풀이를 지금의 사주풀이로서는 그러한 원리, 요란 지금 내가 설명하는 원리를 알 수도 없었다 이 말입니다. 지금 모든 역학 선생님들이 사주풀이에 있어서 저처럼 설명하시는 선생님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즉 나만 보지 말고 부부는 뭐라고요? 일심동체라 했잖아요. 자, 나의 입장에서 돈이 없는 건 맞아. 그런데 남편의 입장에서 보면은 재성이 얼마나 강해요. 그러니까 부부는 일심동체니까 네 돈이 내 돈이요 내 돈이 네 돈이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나와 합을 하니 네 돈도 내 돈이고 내 돈도 네 돈이다. 이렇게 사주풀이를 하는 것이다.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비난하는 사주로 태어났을 때는 상대방이 이렇게 비도 왕하고 식상도 왕하고 재도 왕하고 관도 왕하고 인성도 왕한 이런 사주를 찾아서 일간과 내가 을목이라면 경금이 그러한 사주를 가진 사람을 향해서 나는 따라가서 살아라. 만약에 병화 같은 병화, 남자가 병화여. 그런데 내가 아니 참 내가 병화여. 그러면 뭐요? 병화가 내가 사주 원국에서 비난하는 삶을 태어났어. 그러면 어때요? 내가 잘 살라면 어때요? 신금을 가진 남자를 향해서 즉 식재관이 왕한 사람을 찾아서 내가 그와 병신합수하면은 나는 거기에서 잘 부하게 살 수 있는 여건을 갖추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가 아주 비약한 사주인데 제가 이제 설명했죠. 남편의 입장에서 보면은 전부 다 이것이 재가 얼마나 많아요. 금이. 그죠? 화극금은 재성이죠. 그런데 재만 있어도 안 되는데 화생토해하고 식신생재로 들어가서 충분한 재를 가지고 살 수 있는 남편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요 사람의 입장, 그 목이 없다고 재물이 없다고 보지 말고 남편의 입장에 전부 다 재성이 이렇게 많은데 나와 남편과 병신합수해서 그냥 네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네 돈이다. 그러니 충분하게 잘 살 수 있는 여건을 갖추었다. 그래서 즉 나의 사주에서 필요한 삶이 되었을 때는 이렇게 합을 찾아서 들어가서 상대방과 좋은 사주와 합을 해서 살아라. 그러면 운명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 사주풀이 자주 들으시면 정말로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그러한 사주풀이로서 충분히 이해가 가시리라 봅니다. 자, 이 천간의 지장간법, 요란 지장간법을 모르면은 이러한 사주를 가지고 즉 10년을 공부해도 저와 같은 풀이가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이 천간의 지장간법이 합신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사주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성불합시다.